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저는 어, 그 백여 년이 넘은 그 교회에서 모태신앙으로 자랐습니다. 그리고 어, 사역을 하면서 여러 교회들을 경험하게 되었는데, 제가 교사를 섬기면서 그리고 어, 사역을 하면서 느낀 것은 무엇이냐면, 어, 리더십은 끊임없이 도전을 받고 또 인정받아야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어, 리더는 어, 리더로서 정말 그 사람이 적합한 사람인지에 대한 어떤 받아들여짐, 즉 인정됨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사울의 왕가가 무너졌습니다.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다윗의 왕조가 태동하려는 그때이죠. 이스라엘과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다윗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정말 당신이 왕으로서의 자질을 갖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의, 하나된 나라라고 정했습니다. 다윗이 왕으로서의 자질이 있는지에 대한 그 유무는 그가 이 하나님 나라의 작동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고 또 그것대로 따르고 있느냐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의, 즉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에 따라 다스려지는 이 하나된 나라, 즉 평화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의로 다스림을 받는 나라입니다. 레갑과 바아나의 행동은 사실은 의롭지 못한 그런 행동들입니다. 어, 오늘 말씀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에서 죽인, 것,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예, 십일 절에 보게 되면은 의인이란 표현이 있습니다. 아, 이것은 어, 이시 제데크라는 이제 히브리어인데 직역하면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이스보셋이 정말 의로운 사람인가? 사실은 어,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이스보셋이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에 대해서 증명해 줄 수 있는 그런 설명들이 부족합니다. 다만 어, 바아나와 레갑보다는 의로운 사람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바아나와 레갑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어, 사 장 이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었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예, 이, 어, 이들은 그 이스보셋의 군 지휘관이라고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는데 사실은 이민자들이었습니다. 여호수아 구 장에 보게 되면 기브온 거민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가 어, 가나안에 있는 땅들을 하나하나씩 점령해 나가자 이 옆에 있던 기브온 거민들은 두려움에 떨게 되었죠. 그들은 어, 어, 멀리서 온 사람인 것처럼 가장하여서 여호수아와 평화의 조약을 맺게 됩니다. 어, 이 절에 보게 되면은 이 브에롯 사람이라 말하고 있는데, 이 브에롯이라는 것은 여호수아와 평화협정을 맺은 히위에 있는 그 네 개의 나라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이들은 이 베냐민 지파 가운데 속해서 삼백여 년을 함께 동고동락하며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이들에 대해서 군 지휘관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원문을 보게 되면 이들은 이스보셋의 약탈대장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약탈대장이라는 것이 뭐냐면 어, 왕의 주변에 있는 어떤 특수부대 같은 역할들을 합니다. 전쟁에서 선봉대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어, 어, 약탈주의 어, 부대의 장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평상시에는 어, 주변에 있는 지역들을 돌아다니면서 이 약탈을 하는 것이 그들의 어, 어떤 삶의 패턴이었습니다. 이 고대 사회에서는 약탈이라는 것은 부를 어, 증가시키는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로 여겨졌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이민자였지만 그러나 이, 어, 이스보셋의 최측근으로 진출하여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들은 이민자 가운데 그런 위치까지 나갔다라는 것은 군사적으로는 상당히 특출난 사람들이었으며 머리 회전이 빠른 사람이었고 정치적인 인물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볼 때 아브넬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은 뭔가 미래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들이 삼백여 년 시간 동안 이방 땅에서 생존했다는 것은 그만큼 상황의 어떤 변화에 민감하며 기회의 민첩함으로 대응했던 그런 습관들이 몸에 배어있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들은 정치적인 판단을 합니다. 다윗이 이스보셋을 치면 우리는 죽는다. 그러니 미리 다윗 편으로 넘어가자. 어, 이들은 이스보셋을 죽이기 위해서 치밀한 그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것이죠. 어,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레갑과 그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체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갔다라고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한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원문을 직역하면 이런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여장을 하고 여자로 위장을 하고 밀을 옮기는 척하며 집으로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들키지 않기 위해서 치밀하게 계산을 세웁니다. 여성으로 위장하여서, 그리고 특별히 낮잠을 자는 그 시간을 이용하여서 공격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보셋은 무방비한 채로 그들에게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이스보셋은 이시제다크, 어, 의로운 사람, 그들보다 의로운 사람이며 무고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까닭없이 죽임을 당했다라는 것이죠. 어, 팔 절에 있는 말씀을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이들은 어, 이스보셋을 죽이고 다윗에게 그 머리를 가져갑니다. 우리는 아, 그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우리가 어, 다윗에게 찾아갈 때 다윗이 우리를 보고 얼마나 기뻐할까. 이제 우리는 다윗 왕국 가운데 한 자리를 차지하겠지. 역시 인생은 타이밍인데 줄을 잘 탄 것 같다. 그런데 다윗의 반응은 아주 싸늘합니다. 어, 다윗은 그들에게 말하죠. 십일 절에 보게 되면은 어, 사울을 죽인 자들에 대해서도 내가 죽였거늘 하물며 이 악인이 의인을 그의 침상에서 죽인 것을 기뻐하겠느냐. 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칭찬받은 이유가 여기 있다라는 것이죠. 그는 결과보다는 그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왕이 되기 위해서 악을 행하는 것이 옳지 않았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다윗을 통해 이루어질 그 이 땅에 이루어질 주님의 그 나라는 의의 왕이 통치하는 곳, 주님의 정의로 다스려지는 곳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점차 이 다윗 왕국을 향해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울과 달리 하나님 앞에 왕으로서 자격이 되는 사람으로서 조금씩 드러나고 있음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는 의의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를 위임받기에 합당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우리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있는 것처럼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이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는 다윗의 역할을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정의에 따라 다스림을 받는 곳으로 세워지는 그 사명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런 역할을 받은 존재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와 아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윗 왕국이라는 그 나라를 통해 잠깐 맛본 그 나라, 그 하나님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이미 그 나라가 시작이 되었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 나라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미와 그 아직 가운데 살아가고 있죠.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원리에 따라 이 세상을 주님의 나라로 세워 나가야 될 사명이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따라 어, 나타난 하나님의 원리는 의로운 방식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남을 짓밟고 올라가죠. 때로는 속이고 배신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죄하기까지 하는데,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세상과 다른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어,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 편법을 쓰고 옳지 않은 방법을 사용할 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직하게 살아갈 것을 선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 사회가 타락했죠. 성적으로 문란해져 있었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의로운 방식으로 살기로 선택하며 거룩함으로 살아가게 되었죠. 이 모습이 로마 귀족들 가운데도 귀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귀족들이 같은 로마 사람이 아닌 경건한 그리스도인을 한둘씩 안으로 맞아들이기 시작하였죠. 이 경건한 그리스도인은 이 로마 귀족 사회 가운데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었고, 그것으로 인해 결국은 로마 사회가 기독교 사회로 변화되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저희의 말이 아니라 교회사적인 교수님들의 그 해석이라는 것이죠. 세상은 점점 악해져가고 있지만 그러나 아직 세상 가운데는 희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스도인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정직하게 살아가기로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어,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된 나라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된 나라라는 것은 화평한 나라라는 의미입니다. 어, 사무엘하 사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청년들에게 명령하매 곧 그들을 죽이고 수죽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어, 다윗은 바아나와 이 레갑을 처단합니다. 그리고 바로 헤브론 못가에 있는 어, 그곳에다가 어, 매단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게 했을까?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 사실 이 사실 어, 이런 행동들은 너무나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이 다윗이 이 바아나와 레갑을 반겼다면 이스라엘은 분명 분열에 휩싸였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 사무엘, 아, 사무엘하 오 장 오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다윗은 처음부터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는 헤브론에서 칠 년간 왕으로서, 유다 왕으로서의 시간이 지난 이후에야 비로소 이스라엘과 유다의 전체의 왕으로서 인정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유다와 이스라엘 등의 문제는 이후로도 이어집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에 보게 되면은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르호보암이 왕이 되자 사람들은 르호보암을 찾아가죠. 르호보암에게 이야기하죠. 솔로몬 시대의 노역이 너무 힘드니 좀 낮춰주십시오. 우리를 살게 도와주십시오. 그러나 르호보암은 결과적으로는 그들의 요청을 묵살하게 되고 결국은 어, 남유다와 이스라엘로 왕국은 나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에 나와 있는 이 다윗 헤브론 시대로 돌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유다와 이 이스라엘이 하나 되면 민감한 문제이고 중요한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레갑과 바아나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사무엘하에서는 지속적으로 이 사울 가문의 죽음에 대해서, 어, 아브넬의 죽음에 대해서, 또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이스보셋의 죽음에 대해서 다윗과 상관이 없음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게 되면 다윗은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어, 헤브론에 있는 아브넬의 그 무덤에 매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이 고대 근동에서는 이 죽은 자를 적절하게 매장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했다라고 합니다. 이집트에서는 어, 시체가 적절하게 매장되지 못하면 부활할 수 없었다, 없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알은 이 어, 바다의 괴물 얌을 죽이고 그의 시신을, 시신을 훼손합니다. 같은 이유에서라는 것이죠. 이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육 절에 보더라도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너의 시체가 어, 들짐승의 밥이 될 것인데 그 들짐승을 쫓아낼 사람이 없다라는 것이죠. 신명기 이십팔 장에 있는 말씀은 장제목이 축복과 저주의 말씀입니다. 이 이십육 절에 있는 이 말씀은 적군에 대한 저주를 안고 있다는 것이죠. 이 적군들이 들짐승의 밥이 될 것이다. 그만큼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열왕기하 구 장을 보면 아합의 아내 악령 이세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녀의 죽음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녀의 시체는 개들이 먹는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주라는 것입니다. 아, 다윗이 이스보셋의 머리를 아브넬과 함께 장사했다는 것은 그것은 그의 죽음이 자신과 무관한 것임을, 그가 사울 가문을 선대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원리는 바로 화평이라는 것이죠. 이사야 십일 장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게 되면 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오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와서 결실할 것인데, 육 절에 보게 되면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자연세계 가운데 화평이 임하게 됩니다. 더 이상 이리와 어린 양이 표범과 염소가 죽이지 않습니다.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어도 상하지 않는 그런 나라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가운데 임할 하나님 나라의 모습, 화평에 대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갈치를 낚시하다 보면요, 어, 횡재할 때가 있다고 합니다. 갈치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올라올 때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 경우가 왕왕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 갈치는 배가 고프면 자신의 동족을 잡아먹는 그런 어, 어, 그, 어, 동물 그, 어, 종류라고 합니다. 어, 죄로 인해 깨어진 세상은 이런 세상이라는 것이죠. 내가 살기 위해서 약자를 잡아먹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내 동족까지도 잡아먹는 것이 세상이라는 것이죠. 이 세상의 가치는 화평과 거리가 먼 것인데, 그런데 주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화평이 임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시작된 이 하나님의 나라는 칼과 폭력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다윗은 그 나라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죠. 깨어진 세상 속에서 화평을 전하는 것이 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팔복의 일곱 번째의 말씀은 화평케 하는 자의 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화평케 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어느 조직이나 트러블 메이커가 있습니다. 우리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트러블 메이커인가요? 아니면 피스메이커인가요? 이 바아나와 레갑은 그들은 트러블 메이커였습니다. 굳이 할 필요 없는 그 행동을 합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하죠. 여호와께서 오늘 왕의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그 언행, 그 언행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속한 조직과 이 공동체 가운데 트러블 메이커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에는 말이 많고 교회 역시 말이 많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행동하죠. 성경을 읽다 보면은 예후바, 여호와의 이름이 나올 때마다 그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도나이라고 바꿔서 읽는다라는 것이죠. 자칫하면 우리의 언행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화평케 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다윗 왕조의 태동을 기다리고 있는 어떤 전야제와 같은 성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계속적으로 질문합니다. 다윗은 과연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으로 세워질 수 있는가?
오늘 본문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윗은 바사와 이 바아사와 레갑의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의 의와 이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그는 처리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깨어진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세우며 화평을 이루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다윗이 그의 삶을 통해서 응답하듯 우리 또한 이 하나님 나라적 가치의 삶을 실천함으로 인하여서 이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들을 온전히 감당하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